제니스 글로컬 아카데미는 인천국제공항에서 차로 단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관과 국제관 두 개의 대형 건물에는 약 사백오십 명의 학생이 동시에 수업을 들을 수 있으며 육백 명 이상이 생활할 수 있는 기숙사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유학생이 케이팝 문화를 직접 체험하기에 최적의 장소이자 케이팝 아티스트의 꿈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는 곳입니다. 이곳은 국제관 이 층 입학상담실입니다. 교육팀은 다양한 학습 목적에 맞춰 여러 가지 케이팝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관광객이나 환승 대기자를 위한 일일 체험반부터 취미반, 자기개발반, 문화체험반, 데뷔 준비생 과정, 키즈클래스, 케이팝 트레이닝 캠프까지 다양하게 운영됩니다. 한국 학생은 물론 해외 학생들도 자신에게 꼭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개인 보컬 연습실입니다. 제니스에는 총 마흔 개의 연습실이 있으며 완벽한 방음 시설과 피아노, 녹음 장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만의 공간에서 집중하며 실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곳은 녹음실입니다.
아, 네, 저희 이곳 제니스 아카데미 스튜디오는요, 실질적으로 녹음이 가능한 장비들로 이루어져 있고, 실제적으로 학생분들이 오시면은 녹음도 진행하고 음원 제작까지 가능한 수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 다른 엔터테인먼트 회사랑 다를 바가 없는 수준으로 구성되어 있고, 실제 녹음을 진행하면서 수업을 받으면서 현장 피드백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밴드 및 악기 수업이 진행되는 연주실입니다. 드럼, 기타, 베이스 등 다양한 악기가 준비되어 있어 학생들이 음악의 리듬 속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국제관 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곳에는 인원수와 목적에 따라 네 개의 댄스 연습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제니스에서는 다양한 프로젝트와 트레이닝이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훨씬 더 흥미로운 프로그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국제관 맞은편에 위치한 본관입니다. 본관 일 층 공연장은 약 사백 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수료 공연뿐만 아니라 기업 설명회, 각종 행사 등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옆에는 포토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등 다수의 드라마 스틸을 촬영한 황영철 작가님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송혜교, 공유, 윤아, 박재범 등 수많은 아티스트의 사진을 촬영한 작가님으로 앞으로 이 공간은 학생들의 라이브 방송 공간으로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제니스에서 수료한 모든 학생은 작가님의 개인 프로필 사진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우리 아카데미의 강준 회장님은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씨이오 출신으로 전 세계 청년들에게 케이팝과 K콘텐츠를 통해 새로운 문화적 경험과 도전의 기회를 제공해 오셨습니다. 제니스는 글로벌 K컬처 인재 양성을 위해 폭넓은 국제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인하대학교, K컬처 교육중앙회 등과 협약을 맺었으며 해외에서는 미국, 중국, 일본, 홍콩, 인도네시아, 베트남, 뉴질랜드 등 여러 나라의 엔터테인먼트사 및 아카데미와 협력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를 통해 학생들은 다양한 문화와 경험을 나누며 더 넓은 무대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K컬처를 사랑하고 전 세계 무대를 꿈꾸는 여러분, 제니스 글로컬 아카데미에서 여러분의 글로벌 여정을 함께 시작해보세요.